마스크 좀 벗어봐요. 응. 머리 모자 좀 벗어봐. 아, 모자를 벗어마. 음. 신당에 올 때는 모자를 벗는 거예요.
아, 그래요?
내려놔요. 신기가 꽉 찼는데 너 뭐가 문제에서 왔어 선생님한테?
그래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뭐가?
모자 좀 쓰면 안 될까요?
어?
모자 좀 쓰면 안 될까요?
왜?
<laughs> 뭔가 좀 허전했어.
응? 그냥 얘기해요.
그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뭐를? 뭔 얘기를 해?
그러니까 너는 무당 팔자다.
무당집에 많이 다녔었어?
아니, 그치. 아니, 제가 찾아다닌 거죠, 이제. 예. 다녔는데, 아, 병원에서 이제 아니라고 하고, 그런 건 없다고 하고.
병원에서 무당을 잡지는 않잖아.
그러니까요.
응.
아, 너무 궁금해가지고 좀
병원을 왜 어디를 갔어요?
정신과를 갔죠.
정신과?
네.
간 이유는?
그러니까 정확한 정신 정밀 검사를 받기 위해서 갔는데,
왜? 아니 정신과를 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네가 뭐 잠을 못 잔다든가 아니면 뭐가 보인다든가 정신과를 간 이유가 있잖아.
네, 네.
괜히 멀쩡한 삶이 좋은데 정신과 병원에 가지는 않았을 거 아니야.
겸사겸사 그냥 갔어요.
음.
네,
네가 가고 그냥 가고 싶어서?
네네.
갔더니 병명이 안 나와?
네, 네. 제가 예상했던 병명은 안 나오고, 이제 그래갖고,
음. 음. 네가 의사는 아니잖아.
네.
그치?
그래서 가서 검사를 한 거죠.
음, 음, 음,
했는데 이제 무당집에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전화도 하고 그랬는데 다 똑같이 그렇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laughs> 너는 기생팔자다, 무당팔자다.
음,
네. 그래서 뭐 그런 게 관련 있는 게 아닌가.
음. 있어요. 신줄이 딱 들어져 있어. 그래서 인간관계도 힘들고, 조용히 살 수도 없고, 어?
네, 네.
그래서 지금 뭐해?
지금 아무것도 안 해요.
안 한 지 오래됐어? 아니면은 뭐 하다가 그만뒀어?
어, 꽤 됐어요.
얼마나 됐어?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전에는 뭐 했어?
그전에는 뭐 학교 다니다가 자퇴하고,
지금 이 나이가 지금 30이 넘지 않았니 너? 근데 아직도 학교를 다녔어?
아니요, 24, 24살, 다 26살.
부모님은 다 살아계셔요?
네, 네, 부모님 살아계세요.
응? 부모님하고 같이 있어요?
네, 같이 살아요.
근데 본인이 지금 선생님한테 궁금한 거는 뭐야?
그러니까 좀 지금 신줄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응.
그러니까 그런 게 어떤 건지.
어떤 건지 무당한테 얘기 들었을 거 아니야. 왜 무당집을 자꾸 파고들어? 어? 네가 안 할 것 같으면은 모르지만 어떤 걸 재워야 되지만 무당이 다 얘기를 했는데 뭘 무당을 이겨먹으려고 이 집을 쇼핑을 해.
그래서 선생님 얘기해 주신 게 좀 궁금해서.
응? 응. 너 내가 무당하라면 할 거야?
아, 그거 힘들 것 같아요.
얘기해봐. 근데 힘들 것 같으면 열심히 기도하고 살아.
아, 그게 궁금했어요.
응. 힘들 것 같으면 열심히 기도하고 살아야지. 네가 신줄이 있다고 무당님들이 다 얘기를 하는데 네가 무당을 이겨먹으려고 하면 되겠어? 어?
음,
네가 무당을 점치려고 하고 이 무당이 어떤가? 어? 너 내가 무료점사 한다니까 자선사간지 알아? 어? 내가 자선사간지 아냐고. 어? 네가 건방져요. 아주 건방진 놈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무당이 너한테 손바닥에서 저울질 당하지 않아. 어? 네가 열심히, 네가 지금 되는 노릇이 없잖아. 마음을 못 잡잖아.
네, 네.
그치? 학교도 때려치고 하다가 말고 승질나면 다 때려 부셔야 되고, 이 우발적인 성격과 우발적인 행동과 승질나면은 안 해버리고 오기 악질이 있고, 어? 네가 일상생활에 너 외롭잖아. 그렇다고 네가 여복이 많은 것도 아니야. 친구복이 많은 것도 아니야. 너 외로워요. 응? 무지. 너 선생님 봤을 때는 병원 가면 너 이상한 말이나 피부대고 우울증 얘기나 듣고 너 약 먹어라 어쩌라 이런 소리를 해.
음,
근데 지금 선생님이 너 박수감이라고 딱 그랬잖아. 박수가 뭔지 알지?
아니, 저 전혀 그런 거 몰라요.
박수가 선생님처럼 무당을 하는 거를 박수라고 그래. 남자를.
아, 아, 남자 무당.
너같이 남자를. 네가 신 받으면 박수야. 박수를 거꾸로 얘기하면 뭐야?
무당? 전혀 몰라서.
아니, 박수를 거꾸로 얘기하면 글자를 거꾸로 얘기해봐봐.
수박?
수박이야. 응?
네,
네가 둥그렇게 생겼다 수박같이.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선생님같이 이런 신한테 굴복을 하고 신의 영적인 거를 머리에 넣어서 네가 전달을 해주는, 네가 어떻게 보면 멘토자야. 상담자고. 그런 게 너한테 맞아요.
음, 음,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너한테 그런 직업이 맞아. 그러면 네가 신을 받지 않을 거라면 네가 일상생활을 못하니까 네 사주를 다독이고 기원을 하고 좋게 살 수 있게끔. 자, 그러면 그거에 대한 어떤 형식이 내가 이 자정이 안 되니까 하고 네가 이렇게 상담할 수 있는 직업적으로라든가 이런 쪽으로 가야 돼. 어? 너 꿈 많이 꿔?
네, 그렇진 않는 것 같아요. 많이 보진 않는 것 같은데요?
응?
많이 보진 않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꿈을 꿔 안 꿔? 신적으로 꾸냐 안 꾸냐 내가 이걸 물어보는 거야. 꿈 꾼다고 지금 신령님이 얘기하는데 안 꿔?
네. 아, 평범한 꿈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꿈이 뭐 어떻게 평범하기만 하겠니?
아니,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꾸는 꿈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 꿈이 남들보다 많이 꾸지 않냐 이 말이야, 선생님 말은.
꿈 꾸죠. 그렇진 않는 것 같은데.
꿈을 그러면 안 꿔?
평범한 것 같아요. 뭐 상태 안 좋을 때는 뭐 꾸고, 뭐 괜찮을 때는 또 괜찮고.
꿈을 많이 꾸는 것도 어떤 특정의 무속적으로 비하면 그런 걸로 영감을 받을 수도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면서 뭐 오늘 하루가 일진이 어떻게 된다 이런, 뭐 아니면 꼭 오늘이 아니어도 뭐 6개월 뒤에 어떻게 될 수 있는 그런 영감을 받을 수 있다든가, 맨날 막 조상에서 막 뭐 이렇게 갓쓴 할아버지가 나온다든가, 뭐 할머니가 막 와서 뭐 꿈에서 자주 보인다든가, 뭐 이런 게 될 수도 있어요.
네.
응?
아,
선생님 지금 그런 거로 물어보는 거야.
아,
친구들하고 뭐 물속에서 맨날 뭐 공 갖고 노는 꿈을 꾼다든가, 아니면 뭐 내가 뭐 짐을 싸갖고 막 어디 막 산 중턱에 올라가는 꿈을 꾼다든가, 뭐 이런 특정한 꿈을 좀 자주 꾸느냐 이거를 물어보는 거야.
아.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뭐 왔다리 갔다리야.
아니, 뭐, 그런, 제가 뭐 평상시에 뭐 꿈 때문에 고민해 본 적은 없어서, 뭐 그렇게 문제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내가 너는 아니지 않니?
뭐 꿈자리 때문에 뭐 고민해 본 적은 없어서. 잠을 잘 못 자기는 하는데.
잠을 못 자는 거는 네가 마음이 안 편해서 그래요.
네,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꼴통기가 있어요. 어?
음,
그리고 신의 팔자에 신의 기운이 아주 강하게 들어왔어요. 어?
음,
그럼 이거는 약을 먹고 치료도 안 돼요. 무슨 문제가 있어?
음,
자, 세월이 가야 돼. 네가 역대 역전을 만들려면 세월이 가야 돼.
네. 시간이 필요하다.
그러면 네가 지금 이렇게 살면은 안 돼. 이렇게 지금 내가 그냥 나 뭐가 안 돼요. 뭐 그냥 원망만 하고 그냥 안 돼. 아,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다 자존심도 뭐, 아, 더러워서 못하겠어요. 이렇게 하면은 안 된다 이 말이야.
네.
네가 지금 학생의 신분에 학생 공부를 안 하고 네가 사회에 나왔으니 네가 열심히 하면서 네가 기도하면서 네가 열심히 이거를 재워가면서 뭔가를 내가 이 길로 안 갈 거라면 내가 뭔가 기술을 배워서 내가 이런 상담에 내가 그런 기질이 남달리 갖고 있고 영적인 거를 가질 수 있는 사주니까 내가 이런 거를 좀 활동적이게 내가 할 수 있으면서 내가 이런 직업에 대리만족처럼 내가 할 수 있는 직업을 좀 선택을 해서 살아야 돼요.
아,
자, 근데 지금 나이가 너무 어리다. 응? 네가 결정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야. 부모님이 시퍼렇게 살아있잖아.
네.
그럼 엄마 아버지를 데리고 와서 내가 이런 고민이 있다라는 거 병원에도 가서 내가 검사도 받아보고 정신과 상담도 받아보고 내가 한 걸 알잖아, 부모가.
네.
그럼 부모님하고 동의해서 한번 와요.
아, 여기서.
응.
네.
그리고 네가 지금 무당도 하고 싶은 마음도 없으면서 뭔 염병 났다고 무당집을 쑤시고 막 여기저기 쑤시고 지랄이야. 그냥 열심히 살지. 그 시간 그 정신이 있으면 열심히 살아.
알았어?
네.
네가 지금 무당집에 무당하라고 그래서 선생님 싫어요. 저는. 하고 싶.
아니, 전혀 몰라서 그런 얘기 처음 들어서.
뭘 처음이 들어 임마. 무당집이 얘가 왔다리 갔다리 이게 500년 정신 나갔네 이거.
아니, 그러니까
응?
네.
네가 지금 무당집에 여기저기 많이 유명한 데는 다 다녔다며.
네.
어?
여러 군데 다녔.
그래. 지금 네가 네 입으로 그랬잖아. 근데 무당이 다 선생님하고 똑같은 말을 한다며.
네.
근데 무당들이 괜히 밥 먹고 할 일 없어갖고 너한테 빈소리 하는 게 아니라는 거지. 어?
음,
그럼 공통적으로 나왔잖아, 무당이.
네.
너는 수박을 해야 돼. 박수 기질이 있어요.
네.
기질만 갖고는 안 돼요. 신줄이 딱 모가지까지 차갖고 들어왔어. 눈에 살기도 많아요. 이 살기를 벗기려면 신을 받아야 돼, 선생님이 봤을 때는. 근데 네가 하고 싶지. 네가 삼수갑선이 가더라도 네가 하기 싫으면 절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인정을 안 하는데 신이, 내가 인정을 안 하는데 네가 제작감이, 네가 열심히 안 하겠다는데 신이 널 도와주겠냐? 뺑글뺑글 아주 개구녕에 아주 그냥 똥물이 기어 나오게끔 너를 쑤셔버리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
네가 지금 그런 과정이야 지금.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음,
하든 안 하든 간에 네가 이거를 재워야 될 거 아니냐.
네.
근데 네가 지금 능력이 없어.
네.
그치? 능력 없잖아.
네.
너 능력 좋아? 아니 없잖아. 그치? 그러면 너 엄마 아버지가 살아있잖아. 부모님이. 시퍼런 부모님이 살아있으니까 부모님하고 동의해서 너가 이런 거에 네가 결정을 못하는 거 부모님하고 의논을 해야 되겠지. 어?
음,
그래서 네가 좋은 삶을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네.
이제 20대 초반이. 어?
중반.
응.
네.
초반이나 중반이나 이놈아. 선생님 너 같은 아들이 있어서 얘기하는 거야.
원래 다른 뭐 그쪽 어떤 전공이나 이런 거 어떤 게 좀 좋아요?
아까 아침에 얘기했잖아. 누구 밑에서 진중하게도 일도 못해요.
네.
네가.
원래 예체능을 좀 했었거든요.
그래.
네.
아까 전에 선생님 말로 하는 직업을 좀 가져야 된다 그랬잖아.
아,
선생님처럼 이렇게 상담할 수 있는 그게 뭐가 있어? 영업, 딜러 있겠죠? 호텔, 관광 가이드 있겠죠?
네, 네.
이제 웃음스러워요. 이 신의 풍파 때문에 뭐를 한 가지를 아는 풍어를 주워들은 게 너무 많고 궁금한 것도 많고 욕심도 많아서요. 아는 풍어는 엄청나게 많은데 어디 가서 이제 석 달 열흘 3개월을 못 있어요.
맞아요.
어?
네,
그러면 너의 문제성이 있겠지. 자, 단정을 지으면 뭐겠어? 너의 성격 지랄 같은 데가 있어요.
맞아요.
어? 역 같으면 그냥 다 뒤집어 엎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근데 돈도 없어 너는 지금.
네,
네 주머니에 짤짤이밖에 없어요.
맞아요.
근데 이 가우다시는 잡고 싶고 남자의 근성은 있으면서 내가 뭔가를 조금 하고자 하는 게 있으면 목표를 있으면 네가 노력을 해야지. 선생님 봤을 때 너 이렇게 가서 금방 30이 되고 금방 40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 너 불알 두 쪽밖에 없어. 알았어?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성을 잘 갖고 성실하게 착하게 살아야 되는 게 맞고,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자, 지금 선생님 유튜브 찍으니까, 어?
네. 혹시 올라가나요?
어?
올라가나요?
너 비밀 보장해줘.
내가 궁금해서.
응. 이거 올라가지 그러면 안 올라가. 응. 비밀 보장해줘.
네.
너 얼굴 안 나와요.
모자이크, 뭐, 네.
응. 뭐 음성 변조도 다 해줘요. 걱정하지 마요.
네.
알았지? 집중해. 선생님 너 시간 남아서 너 점 봐주는 게 아니야.
네.
알았어? 자, 엄마 아버지 데리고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응. 데리고 올 때는 제대로 예약하고 데리고 모시고 와요.
네.
알았지?
네.
응. 여기까지 할게.